이 작은 테이프 하나로 집집마다 찾아가는 택배 상자가 실종아동을 찾는 희망이 됩니다. 경찰의 나이 변환 기술로 추정한 현재 모습과 특징을 담아 제작되었습니다. 큐알코드로 실종을 예방하는 지문 사전 등록까지 가능합니다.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 서울 이십이 개 총괄 우체국의 비치. 우체국에서 택배를 보내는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 택배 회사와 협력하여 인터넷 구매 물품들에도 적용됩니다. 이 넓은 세상에서 아이가 있는 곳은 알 수 없지만 전국 모든 집들에 아이의 얼굴이 닿을 수 있다면 어느새 훌쩍 커버린 아이도 흰머리 가득해진 엄마를 안아볼 수 있겠지요. 이제 실종아동 정보를 담은 택배가 전국의 가정으로 찾아갑니다. 잃어버린 아이들을 모두가 기억할 수 있도록 희망을 붙여주세요.